지금 들으시는 강의는 실사출력기 마지막 강의입니다.
이제 실사출력기 사용법을 안내드리겠습니다. 만들마루에서 장비를 사용할 때 어떤 장비라도 장비 사용 전 체크할 사항이 있습니다. 이를 지키지 않으면 장비 사용 시 안전성에 문제가 생기거나 장비의 고장 및 노후를 촉진할 수 있으므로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실사출력기의 잉크 잔량을 육안으로 확인합니다. 실사출력기 위쪽뿐만 아니라 뒤쪽에도 잉크통이 이어져 있으니 꼼꼼히 확인하세요. 실사출력기 하단 폐 잉크통에도 혹시 잉크가 다 차지 않았는지 확인합니다. 만약 잉크 잔량이 부족하거나 폐 잉크통이 가득 찼다면 즉시 만들마루 스태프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아무 이상이 없다면 실사출력기에 현재 끼워져 있는 용지를 확인합니다. 용지의 재질과 너비가 사용 목적에 맞는지 확인합니다. 만약 용지를 교체해야 한다면 용지랙에서 사용할 용지를 꺼냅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수성 잉크용 용지를 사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설정이 맞지 않아 인쇄 품질은 물론 장비 내구성에도 영향을 끼치므로 꼭 주의해주세요. 용지는 폭, 잔량에 따라 매우 무거울 수 있으니 반드시 주의해주세요. 기존 용지를 꺼내기 위해 실사출력기 앞면에 주황색 레버를 올려주세요. 실사출력기 뒤편으로 가서 풀린 용지를 용지 롤에 감아주세요. 다시 풀리지 않도록 마스킹 테이프 등으로 고정시켜주세요. 용지 봉을 수직 방향으로 들어 올려서 꺼내줍니다. 검은색 마개를 뽑고 기존 용지롤을 꺼냅니다. 교체할 용지롤을 방향에 맞게 다시 꽂아주세요. 이때 용지가 롤에서 틀어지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고정 마개는 플라스틱 소재로 되어 있으니 충격을 가하지 않도록 조심히 작업합니다. 용지봉을 다시 제자리로 꽂고 용지를 살짝 풀어서 실사출력기에 물려줍니다. 용지가 어느 정도 앞쪽으로 나오면 주황색 레버를 내려서 고정시킵니다. 용지 고정이 끝나면 실사출력기의 앞면 커버를 열고 전원 버튼을 눌러 실사출력기의 전원을 켜줍니다. 커버를 열면 프린터 헤드가 보이는데 작업하는 도중 이 헤드에 손을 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프린터 헤드는 장비에서 가장 중요한 부품이니 다른 장비 사용자들을 위해서도 꼭 지켜주세요. 실사출력기 전원을 켜면 곧 엘시디에서 용지의 타입을 설정해 주어야 합니다. 방향키로 타입 투에 맞춘 후 오케이 버튼을 누릅니다.
현재 타입 일은 현수막 출력 설정, 타입 이는 그 외 용지 출력 설정으로 맞춰져 있습니다. 실사 출력기를 제어할 컴퓨터를 켜줍니다. 바탕화면에 와사치 립 프로그램을 실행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실사 출력기를 제어하는 전용 출력 프로그램입니다. 프로그램이 실행되면 레이아웃 탭을 눌러 화면을 전환하고 인쇄할 파일을 불러옵니다. 여러 파일 형식을 불러올 수 있지만 고화질 출력을 위해 이피에스나 피디에프 등의 확장자를 가장 추천합니다. 파일이 올바르게 업로드되면 레이아웃 탭에서 자동으로 미리 보기를 띄워주는데 이때 마우스 우클릭으로 출력 방향을 전환할 수 있습니다. 미리 보기 화면이 다소 깨져 보일 수 있지만 실제 출력 품질과는 무관합니다. 메뉴에서 톱니바퀴 모양 아이콘을 찾아 클릭하세요. 프린터의 설정을 바꿀 수 있습니다. 현재 만들마루에서는 현수막용 출력과 피브이씨 캘지용 출력의 세팅이 미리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둘 중에 용도에 맞는 설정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캔버스천의 인쇄 시에는 꼭 캘지 고속으로 설정을 맞춰주세요. 현수막용 세팅으로 인쇄 시 잉크량이 과다해 색이 어두워지고 번지는 현상이 발생하며 건조에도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설정이 올바른지 확인 뒤 Print and Rip 버튼을 눌러 파일을 실사 출력기로 전송합니다. 전송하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므로 여러 번 클릭하시지 마시고 기다려주세요. 인쇄가 시작되면 절대로 출력 헤드의 경로에 신체 부위를 넣지 마세요. 손이나 머리카락 등이 끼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출력을 하는 동안 출력 범위 폭 외에도 잉크 흐름을 제어하기 위해 헤드가 반대편 끝으로 이동하는 경우도 있으므로 조심해야 합니다. 출력물의 색상이 의도한 대로 나오는지 확인하고 그렇지 않다면 용지가 알맞은지 프린팅 설정이 올바른지 확인하세요. 만약 색상이 너무 연하게 나오거나 잉크 얼룩이 묻어나온다면 출력을 취소하고 헤드 청소를 실행해주세요. 출력을 취소하는 버튼은 캔슬입니다. 한 번 누르면 일시정지하고 한 번 더 누르면 출력을 다시 시작하여 작업을 완전히 취소하려면 이에서 사 초 정도로 길게 눌러주어야 합니다. 색상이 제대로 나오지 않는 문제가 있어 작업을 취소했다면 헤드 청소를 일 회 실시합니다. 헤드 청소 버튼은 오른쪽 방향키를 이 초 이상 누를 경우 실행됩니다. 헤드 청소는 헤드에 무리가 가므로 두 번 연속으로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헤드 청소 후 노즐 막힘을 점검하기 위해서 프린팅 테스트를 할 수 있습니다. 프린팅 테스트는 현재 출력 중인 인쇄물이 없는 상태에서 왼쪽 화살표 버튼으로 이 초 이상 눌러줍니다.
테스트 결과를 보고 이상이 없다면 다시 파일을 전송해 출력을 시작합니다. 이외에 문제가 있다면 만들마루 스태프에게 도움을 요청하세요. 출력이 끝나면 커팅 버튼을 이 초 이상 눌러 커팅을 진행합니다. 헤드 하단에 칼날이 달려있으므로 커팅 시 헤드 부분에 신체가 끼는 사고가 없도록 주의합니다. 커팅이 끝나면 실사출력기의 커버를 덮고 전원을 끕니다. 사용했던 프로그램과 피씨의 전원도 종료해주세요. 주변에 쓰레기가 생겼다면 휴지통에 버려주시고 자리를 정돈합니다. 이제 출력물을 활용한 작품을 만들어 볼 차례입니다. 최종 조립을 위해서 타카, 가위, 시계 무브먼트, 양면 테이프, 드릴, 캔버스 판넬 등이 필요합니다. 우선 출력물에서 불필요한 부분을 가위로 잘라냅니다. 가위, 타카, 드릴 등은 자신의 몸 방향으로 사용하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특히 타카, 드릴 등의 공구는 절대로 사람을 겨냥해선 안 됩니다. 항상 안전사고에 유의하면서 작업하세요. 캔버스 판넬 사방 모서리와 중앙 부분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줍니다. 인쇄물에 함께 출력된 사각 표시를 캔버스 판넬 모서리에 잘 맞추고 양면 테이프를 떼어 판넬과 출력물을 고정시킵니다. 이후 출력물을 당겨가며 화판 모서리에 맞추고 타카로 고정합니다. 사방 모서리를 먼저 고정시킨 뒤 뜨는 부분에 추가로 타카로 고정합니다. 튀어나오는 모서리는 보이지 않도록 안으로 접어넣어 마무리합니다. 화판이 진동 때문에 갈라지지 않도록 밑에 두터운 각목을 받치고 드릴을 사용합니다. 드릴을 사용하여 시계의 중심점을 뚫어줍니다. 드릴을 사용할 때는 장갑을 끼지 않는 것이 원칙입니다. 장갑이 자칫 빨려 들어가면 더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줄이나 사포를 이용하여 구멍을 조금 정돈한 뒤 시계 무브먼트를 꽂습니다. 시계 앞면에 와셔와 너트를 조립한 뒤 시계바늘을 시침, 분침, 초침 순으로 꽂습니다. 시간을 맞춘 뒤 에이에이 건전지를 끼우면 시계가 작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캔버스 액자 시계가 완성되었습니다. 나만의 사진으로 만든 특별한 액자 시계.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선물용으로도 정말 좋겠죠? 실사 출력기는 대형 고품질 출력에 특화되어 있으니 다양한 방법으로 메이킹 활동에 활용해보세요.
여기까지 만들마루 장비교육 실사출력기 마지막 강의였습니다. 이상으로 실사출력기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